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아멘. 자, 저번 시간에는 천사와 예수님의 비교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깨닫게 하셨어요. 오늘은, 오늘은 예수님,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태도, 어떤 행동을 하셨는가를 말씀하고 계세요. 자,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하고 나오는 부분들이 구약을 인용한 거죠. 여기서 나오는 주는 전부 뭐예요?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주는 모두 예수님이에요. 자, 예수님의 보좌는 영영하며 예수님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예수님은 영원한 왕이시고 예수님은 공평하게 다스리십니다. 무엇 때문에 그래요? 다 아시니까. 우리가 사람은 공평할 수가 없죠. 다 모르니까. <laughs> 죽었다 깨어나도 다 알 수가 없어요. 보이는 것도 착각하는데 보이지 않는 것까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공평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모든 걸 아시니까 공평하신 거예요. 공평하게 이 땅을 다스리실 수 있는 거예요. 어느 기간이요? 일 년, 이 년, 삼 년이 아니라 영영이 영원한 그 나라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왕이시다. 그러면 이 하늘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다스리실 때에 한 태도가 무엇이냐? 이게 구절이에요. 예수께서 뭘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의를 사랑하고 뭘 미워하셨어요? 불법을 미워하셨어요. 의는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좁게 말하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불법을 미워하셨다는 것은 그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을 미워하셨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해요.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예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불법, 즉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은 곧 예수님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누구한테 부어줘요? 예수님께 부어줘서 뛰어나게 하셨다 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뛰어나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을 미워하고, 더 쉽게 말하면 말씀을 지키는 것을 사랑하시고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을 미워하신 이 태도, 또 그렇게 살아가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이렇게 살아가셨기 때문에 뛰어난 분이 되셨다. 이렇게 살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낮아지겠죠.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지킬수록 낮아져요. 그런데 그를 높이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높이신다라는 거예요. 즉 갈등을 일삼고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모르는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을 왜 하시겠어요? 왜 하셨겠어요? 너희들 지금 이게 너희들이 가져야 되는 태도는 어떻게 하면 먹고 살까? 어떻게 하면 이 핍박을 받지 않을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지킬까? 지키지 않는 내가 어떻게 하면 변화될까? 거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목적이 달라요. 먹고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핍박을 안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삶이라고요? 영원한 왕좌에서 공평하게 나라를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살아야 할 왕의, 하나님 나라의 왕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는 우리의 삶이 이 땅에 만만 만만 만민들이 다 볼 수 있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